네, 계속해서 어, 파워로직스고요. 파워로직스도 현재 피알, 현재 저가 기준으로 했을 땐 피알 한 육 점 오 배 정도 수준이고요. 그리고 이게 업종이 한 이십삼 배 정도니까 현재 구간으로 봤을 때는 되게 싼 구간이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. 십구 년도, 이십 년, 이십일 년에 했을 때 한 피알 한 십구 점 칠, 어, 칠 점 이 정도 예상하고, 그리고 매출액도 계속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. 매출액 어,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증가가 되고 있죠. 그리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이제 증가되고 있고, 순이익도 십구 년, 이십 년 예상치가 상당히 증가되고 있죠. 그리고 뭐 여기서 어, 피이알도 거의 밑으로 좀 많이 빠지고 있고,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는 카메라 어, 관련주죠. 카메라하고 이차전지 그쪽에 해당되는 기업이고, 어, 기업 공시 같은 거는 여기 보시면 이제 전자공시에서 이렇게 뭐 닥터를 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나오면 여기서 이제 파워로직스하고 자본금 변동사항 이런 것도 좀 체크를 하고, 사업 내용에 대해서 여기 상세하게 나오거든요. 이런 거 다 읽어보면 어떤 사업인지 이렇게 나오거든요. 나오고 이 기업이 뭐 하는 회사인지 알, 알 수 있으니까 이런 건 좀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, 뭐 엘지화학 뭐 이런 데 공급도 하고 있고, 어, 이차전지도 좀 사업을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고, 얘네가 매출 비중은 저희 카메라 쪽, 이쪽 카메라 모듈하고 휴대폰 디지털 뭐 이쪽으로다가 좀 비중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을 뭐 매출 지표로도 봐도 어, 매출은 계속 증가되고 있고, 매출 되는 거 비했을 때 피알은 어, 하단에 있고, 뭐 재무 비율도 보면 어, 유보율은 빵빵하고 부채는 없, 많이 없고 이거 대비했을 때, 그래서 현재 주가로 봤을 때는 상당히 어, 만원 이하로다가 천천히 분할로다가 어, 모아 나가면 좀 괜찮지 않을까 해서 어, 가져와 봤고요. 그래서 이 종목을 관심 있거나 참고하신 어, 이 종목을 평상시에 알고 있던 분은 어, 적정주가 분석을 했을 때는 어, 제 기준으로 했을 때는 만 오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하는 어, 그런 수치가 나왔으니까 그냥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차트를 보면 현재 지금 뭐 여기 이백사십일 선을 이제 올려서 지금 위에 주가 올라타서 하단까지 내려왔다 올라타서 지금 정배열 구간을 좀 만들어 주려고 하는 그런 흐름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뭐 만 이천 원까지는 충분히 무난히 갈 것 같고요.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종목은 프로텍이란 종목이고, 이것도 약간 차트는 비슷하죠. 차트는 비슷하고, 어, 이 종목도 제가 이월 육일 날인가 그때 어, 두 시 삼십사 분, 한 여기 정도 되겠죠. 이월 육일 날 한 만 오천 원 정도에 포착했던 종목인데 체크해놓고 어, 추천을 좀 하지를 못했고, 일단 현재로 봤을 때도 어, 주가는 비싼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어, 이 종목도 괜찮은 기업이어서 좀 갖고 와 나와봤고요. 그렇다고 뭐 묻지마 매매는 하지 마시고, 프로텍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이제 부품 관련주를 좀 하는 그런 기업이죠. 여기 보시면 뭐 여기 어떤 일하는지 반도체 제조장비 생산 공정장비 전문 회사이며 뉴메틱 사업, 부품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쭉 있죠. 그래서 여기 뭐 이런 뭐 사업 내용이라든지, 그래서 얘네가 사업을 어떻게 더 이제 확장을 하고 뭐 미래 성장성이 더 있, 있겠다, 뭐 그런 걸 이렇게 쭉쭉쭉 볼 수 있겠죠. 이런 거는 그냥 읽어 좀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기업을 어, 선택하는데 단타나 초단타 이런 거는 그냥 막 모르겠어요. 재무 안 보고 차트만 보고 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어, 이런 좀 괜찮은 기업 같은 경우는 차, 차트뿐만이 아니라 이제 재무를 먼저 사업이 뭐 하는지 좀 체크를 해야겠죠. 그래서 이 종목은 뭐 못해도 한 이만 천 원은 좀 갈 것 같고요. 그래서 한 뭐 못해도 한 좀 길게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모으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. 수급을 좀 보면 개인하고 외국인이 좀 사다가 기관은 좀 팔고 있네요. 되네요. 이게 시장에서 좀 소외된 종목이니까 눌릴 때 잡으시는 걸로다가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, 어, 재무를 보면 어, 현재 수준을 했을 때는 사 정도 되는 수준이고요. 업종 피이알로 했을 때는 이건 그냥 간단히 십을 잡아놨지만 한 십오 이상 되는 어, 기업이고, 어, 적정주가, 적정 피이알로 팔만 잡아도 예상주가는 한 삼만 원 정도니까 현재 만 팔천오백오십 원이니까 이걸 했을 때 예상 수익은 한 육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그런 그냥 계산식이니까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, 어, 여기에 매출액도 보면 시총 대비했을 때 계속 증가되고 있죠. 증가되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이십 퍼센트대씩 계속 나오고 있고 증가율도 어, 상당히 늘고 있죠. 이건 요거랑 좀 안 맞는 거고 칠 퍼센트, 뭐 오십구 퍼센트 뭐 이렇게 좀 증가되고 있습니다.
그리고 뭐 매출액 어, 계속 증가되고 있고, 영업이익 마찬가지로 삼백억 벌었는데 오백억, 오백십억 뭐 이렇게 벌고 있, 예정이고, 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피이알은 반대로 상당히 낮죠. 그래서 시장에서 좀 소외되는 그런 종목이다 보니까 어, 피이알이 좀 평가를 못 받고 있죠. 그래서 이런 종목을 좀 모으면 어, 괜찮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, 직장인 투자자분이 투자하기 괜찮을 것 같고요. 알오이도 상당히 좋습니다. 십오 이상이고, 그래서 여기 지표를 봐도 어, 매출액은 계속 증가되고 있고, 그 다음에 피이알은 또 하단 쪽으로 밑으로 빠지고 있고, 오히려 저평가라는 거죠. 그리고 유보율도 부채도 십구 퍼센트, 십칠 퍼센트 요거밖에 안 돼요. 어, 그리고 부채는 아니 유, 뭐야 이 유보율은 삼천 퍼센트씩 되니까 자기자본율도 팔십오 퍼센트까지 되는 기업이니까 상당히 뭐 망할 회사는 아니죠. 그래서 이런 종목도 어, 관심 있게 보면 괜찮을 것 같아서 어, 추천주로다가 한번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이상으로 파워로직스하고 프로텍에 대해서 적정 주가를 한번 어, 분석을 해봤고요. 어, 다음에 또 영상을 또 올리고요. 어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어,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